여러분, 3월 첫째 주 천금을 얻어 빚을 다 갚게 될 띠들이 있는데요. 조상의 음덕과 천운이 따르면서 예상치 못한 돈이 들어오며 부자의 길을 걷게 될 분들은 과연 누구일까요? 바로 호명할게요. 첫 번째 띠는 호랑이띠입니다. 호랑이띠는 강한 추진력과 승부욕을 가진 띠로서 3월 기묘월에는 편재의 운이 들어와 뜻밖의 횡재수, 큰돈이 들어오게 되니 골치 아팠던 빚의 수렁에서 드디어 빠져나오는 첫 시발점이 되시겠습니다. 두 번째 띠는 돼지띠입니다. 돼지띠는 굶어 죽을 일이 없습니다. 돼지의 자 안에는 지장간에 어마무시한 글들이 숨어 있어서 글자 하나만 부여잡아도 큰 무리 없이 살아가는 띠랍니다. 강력한 문서운이 들어오게 되니 부동산의 계약, 재산 정리, 사업의 확장 등에 있어 천운이 따르게 된답니다. 마지막 띠가 궁금하시나요? 화면에 복주머니를 톡톡 두 번 터치해주세요. 식상의 운이 펼쳐지면서 새로운 프로젝트가 성사되고 새 세상으로 도약하게 되실 띠, 바로 용띠랍니다. 그 중에서 1988년 무진생 용띠분들이 가장 운이 강하시네요. 축하드리고요. 구독, 좋아요로 더 큰 행운도 받아가세요.